제가 오늘은 앵무새 카페를 왔는데 얘는 백설기의
사랑해요. 야야야야.
얘는 흰새예요. 귀엽죠? 자, 그 다음.
사랑.
자, 지금 사랑이님이 얹고 있는 이 아이는 그냥 앵무새예요. <laughs> 귀엽죠?
이제 내려라.
먹이는 어떻게 주나요?
이거 이렇게 먹이.
먹이.
얘는 잘 안 먹어요.
야야. 얌마.
배부른가 봐요. 그죠?
얌마.
이 아이는 먹을 걸 잘 안 먹고 막 계란만 튀기고 그러는 거예요. 아주 귀엽죠?
그러면 흰 백설기랑 한번 놀아보죠 보세요.
네?
팔에 얹어서 놀아봐 주세요. 팔에 아까 얹어서 잘 하시던데.
안겨, 인사.
아직 좀 친해지려면 조금 시간이 걸리네요.
네, 얘는 낯을 많이 가리는 것 같아요. 계속 만지는 거야! 엄청 도도하네요. 이 아이 너무 도도한 거 아닙니까?
도도 도티님.
앵무새 성별은 어떻게 가릴까요?
네?
앵무새 성별은 어떻게 가릴까요?
아, 물어보세요. 저기 일하는 종업원 오빠들한테 한번 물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뭔가 제 직감은 여자 같은데 너무 도도해서. 도도한 남자도 있죠.
맞아요.
사랑이님, 이제 새 만지는 거 잘 하시나요? 아직도 좀 무서워하시는데요.
아닌데요?
어디가?
맞다가.
보내줄게.
여기 말고 다른 데에서 놀자. 나 여기서 놀 건데. 나 다른 데에서 놀 건데. 일로 와봐. 괜찮아. 먹어. 그래, 가자.